거인이 쓰러져 있네.
야, 잠깐 조용히 좀 다시.
한번 들어가가. 나 그러지 뭐.
이거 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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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,
나 얼른 들어가야지. 나는 얼른 거인 몸으로 들어갔다.
어,
뼈, 뼈.
뭐하냐?
끝났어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뷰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뭐라 했지? 몸속 탐험이라 했나?
눈썹
몸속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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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몸속 탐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몸속 탐험 맞지? 그치?
아, 옛날에는 무서운 거 공짜였는데.
나, 뭐지? 거인이 쓰러져 있네. 아, 악마.
어우, 찍었다. 뭐 있는 것도 없는데.
한번 들어가봐. 나, 그러지 뭐. 나, 얼른 들어가야지.
얘 조용히 좀 해.
나는 얼른 거인 몸 안으로 들어갔다.
어떡하지? 일단 길을 따라서 가야겠어.
나, 어후, 들어왔네. 뭐, 있는 것도 없고 그냥 뭐 다시 나가자. 나, 무서워하는 목소리. 뭐지? 저기잖아.
야, 여기로 가면 뭐 있어?
야, 용암이잖아. 문이 잠겨있잖아. 어떡하지? 일단 길에 알겠어. 점프 되긴 맞는 거지. 점프 안 되면.
야, 나 점프 안 됨. 나 해줘, 우선.
네. 나, 으, 갈림길.
나 해줘.
어머. 아, 진짜. 여기 도달아 보면은 여기 이렇게, 아, 진짜. 여기로 가면 되잖아.
여기로 가라고?
문 열고 들어가. 나 거기야. 네, 갈림길이 있는데, 식도, 기도.
어? 나도 식도가 길도 있네? 어디로 갈까? 그냥 아무데나 먼저 가자. 너 어디로 갔어?
식도와 기도가 있네. 어디로 갈까? 그냥 아무데나 가자. 나는 식도로 갈래.
나도 식도로 가야지.
느악. 위잖아. 떨어지면은 조심해야겠어.
이잖아. 떨어지면 조심해.
야, 내가 그거 깨준다. 난 통과, 용암 통과. 점프. 아유, 잘한다.
어, 너는 작은 장치가 있는 거야. 위로 탈출해.
나는 작은 치가 있는 곳에 위로를.
큰 장차, 작은 장차.
큰 장치.
무섭다잉.
후아유다.
뭐가 무서워. 야, 미로 나 못하는데.
나도 완전 못해. 무섭고 싶다.
부시면 안 돼. 부셔도 어차피 시간만 가. 내가 찾으면 알려줄게. 나이스 출구.
어디야? 나도 줘. 야, 나도.